네, 안녕하세요. 진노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헤어롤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네, 일단은 1,000원이었고 5개가 들어있었어요. 이게 색깔이 하나가 다른 이유가 제가 원래 이 색깔로 5개가 들어있었는데 친구랑 하나를 바꿔서 <laughs> 탐났어요. 뜯어볼게요, 그럼. 이거 넷은 같은 색깔이고 유난히 다른 이 하나. 이거 원래 제가 산 거고 이건 친구랑 바꾼 겁니다. 친구랑 같이 가서 샀거든요. 여기에 껴져 있던 거를 산 거에다 끼워보겠습니다. 크기가 안 맞아서 떨어져요. 다이소 거랑 비교해봤을 때는 크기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다이소가 좀 더 싸고, 근데 문제는 다이소 건 조금 거칠거칠한데 이거는 좀 부드럽더라고요. 여기 헤어롤이 꽉 찼다는 뚜르르르. 거기다가 이거까지 있어요. <laughs> 그럼 진노랑이었습니다. 안녕.